보겠습니다. 갑니다. 6세트. 아, 이렇게 되면 잠시만요. 김호 선수는 1시고요. 그리고 박현빈 선수 7시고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완님 4점, 1점이 아니라 2점 남았어요. 2점. 아니다, 1점인가? 아, 1점 남았네. 1점 남았네. 가입하고 싶으면은 그 카페 가셔서 가입증서 그거 작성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1시 진영에 김호 선수 흰색깔 KHID 쓰고 있고요. 7시 진영에는 파란색깔 위코 Black 아이디 쓰고 있고요. 파란색깔 현재 1kill 했고 probe 출동. Probe 출동합니다. 둔둔. Probe 출동했거든요 이거. 그렇죠. 지금 probe 오빠 한번 믿어봐. 지금 pylon 지었습니다. 지금 오빠 한번 믿어봐. 갑니다. 박현빈. 이러면서 근데 잠시만요. 근데 서플을 이제 지었거든요. 근데 잠시만요. 서플이 살짝 느린 거 아닌가요 이거? 이거 서플이 살짝 느렸거든요 이거. 이러면서 가스러시 안 해줘요. 야, 가스러시 실패. 아, 이렇게 되면 과연 어떻게 될지. 오빠 한번 믿어봐. 박현빈 선수가 이번에도 잡아주면서 또다시 매너 pylon 매너 없는 새끼 하면서 박현빈 이 새끼 매너 없는 새끼 하면서 역시 연예인은 믿으면 안 됩니다. 그렇죠. 지금 10, 10 됐어요. 지금 10, 10. 아, 이거 가스도 또 완성시켰는데요 지금. 어? 지금 초반부터 박현빈 선수가 흔들어 제끼고 있어요. 오빠 한번 믿어봐. 이러면서 zealot 찍었죠 지금 박현빈. Zealot 찍었어요. 이거 과연 어떻게 막아줄지 김호 선수가 잘 막아줘야 되거든요. 어떻게 막아줄지 보겠습니다. 야, 지금 어떻게 될지. 아, 이러면서 일단 서플을 막는 심시티. 서플 막히거든요. 서플 막히죠 이거? 서플 막히죠 이거? 아, 이거 박현빈 선수가 이거는 생각을 못했네요. 아, 이거 못 지나가는데요 이거 박현빈. 하지만 여기 가스통도 짓고 있고 천천히 해주고 있습니다. 아, 일단은 지금 probe도 잘 잡아준 모습에 김호 선수고요. <laughs> 쏘리. 오케이.
어? 투질로 때려주는데 잠시만요. 이거 무리죠? 그렇죠, 무리죠. 아무리 zealot이 단단하다 하더라도 무리죠, 무리죠. 투질 대 zealot이 아무리 zealot이 단단하다 하더라도 지금 marine이 두 개나 있고 세 개나 뽑았기 때문에 무리, 무리, 무리 여러분들. 아, 이러면서 지금 zealot 세 개거든요. 어? 갑니다 이거 세진 갈 것 같거든요. 이거 느낌이 가요! 오빠! 안 가네요. 예, 좋습니다. 예, 안 갑니다. 안 가네요. 좋습니다. 이러면서 factory 올라가주는 모습에 김호 선수고요. 이러면서 marine 지금 4기 5기까지 뽑아주는 모습에 지금 김호 선수 marine 많이 뽑아줍니다. marine 계속해서 뽑아줘요. 여기도 이제 그렇죠. 코어까지 올려주면서 지금 사업이랑 지금 다 돌려주고 있고요. Marine은 현재 5마리고 지금 machine shop까지 달아주면서 그렇죠. 지금 박현빈 선수는 지금 꼼꼼하게 pylon 설치해주면서 pylon으로 시야확보. 그렇죠. 예, 가위 십장 쓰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과연 일단 dragoon 한 개 나왔거든요. 잠시만요. 어? 어? 와. 어? 야, 이거 위치 좋은데 여기. 어? 어? 박현빈? 그렇죠. 잠시만요. 이거 깨지겠는데요? 어? 김호 선수? 탱크 나올라 아직 멀었거든요? 어? 들어갑니다. 어? 어? 들어갑니다. 뭐야 이거? 박현빈 오빠 한번 믿어봐. 갑니다. 박현빈. 아, 아니네요. 예, 끌게요. 예. 아, 근데 잘 막았죠. 김호 선수가 잘 막았습니다. 아, 예. <laughs> 일단 김호 선수가 잘 막았고요. 이러면서 한번 가주는 모습에 김호 선수 갑니다. 컨트롤 좋은데요, 김호 선수. 야, 김호 선수가 컨트롤 좋게 지금 잘 막았고요. 이러면서 박현빈 선수는 one gate에서 지금 two gate 마당을 못 먹고 바로 two gate까지 올라가고, 여기서 어떻게 컨싸움 아직까지 사업이 안 됐거든. 원드라 이거 살려야 되는데, 아, 죽었어요. 야, 이거 말렸는데요. 이렇게 되면. 야, 이거 김호 선수가 상당히 잘 막았어요. 이거는 김호 선수가 상당히 잘 막았고, 이렇게 되면 one gate에서 robotics와 마당을 가져가 줍니다. 아, 이거 김호 선수가 테란 마지막 선수인데 상당히 잘 막았죠 지금. 그래서 원팩에서 엠팩까지 올라가주는 모습이고요.
야, 그래도 지금 안전하게 시약보 해주고 있고 사업 됐어요. 이제 사업 됐거든요. 사업이 되긴 했으나 지금 한번 갑니다. 투탱크 6, 7마린, 투탱크 7마린 가면 못 막을나요? 못 막을 것 같거든요 지금. 야, 그래도 자리를 이용한 모습. 지금 마당을 먹었기 때문에 지금 이거 게이트가 아직 덜 늘어났거든요 지금. 아, 이거 막을 수 있을지. 지금 dragoon이 너무 적거든요. 지금 dragoon 2기밖에 없어요. 갑니다. SCV 2마리와 지금 marine 현재 7기, 탱크 2기, dragoon 현재 3기와. 아, 이거 무리인데요. 이거 진짜로 막기 너무 빡센. 야, 이거 siege mode까지 합니다. 쪼이는데요 이거 김호 선수가. 야, 이렇게 되면서 지금 2탱크에다가 3탱크까지 되고 계속해서 쪼입니다. 야, 이거 벙커까지 하고 위치 보세요. 지금 자리 너무 좋은데요 김호 선수가. 야, 이거 벙커와 turret. 이게 다인다고? 이러면서 한번 갑니다. 한번 가는데요. 근데 이거 탱크 잘 잘랐어요. 탱크 두 개 잘 잘랐죠? 잘 잘랐는데 이거? 이거 탱크 두 개는 상당히 잘 잘랐어요 진짜. 이러면서 probe가 일단은 확인했고요. 지금 build two factory. 잠시만요. 이거 야! 센스 있는 플레이. Dragoon 펼치기까지. 야! 박현빈! 막아줍니까? 야! 박현빈 잘하는데요, 박현빈 컨트롤. 이거 한 대 딱 때리는 거 눈치 까고 세 마리가 move 찍어갖고 아 move 아 move 사랑은 move move 하면서 해주고 있고, 이러면서 dragoon 또다시 펼치기 막아줍니다. 야, 박현빈 이러면서 reaver까지. 어? 지금 야, 야, 이러면서 그냥 바로 3령이 들어가면 되죠. 그렇죠. 지금 3령이 못 먹게 해주려고 하는 모습의 김호 선수고요 지금. 야, 이러면서 3팩토리에다가 아카데미 그리고 armory까지 올라가지고 있고, 이 dragoon도 많기 때문에. 그렇죠. 와, 야, 잘하는데요 지금. 박현빈 선수도 잘하고 김호 선수의 타이밍도 날카로웠는데 양 선수 장난 아닙니다. 이러면서 그렇죠. 지금 dropship 대비까지 꼼꼼하게 해주고 있는 모습에 박현빈 선수 이러면서 vulture 한기. 아, 그래도 이거 지어서 지었기 때문에 바로 죽을 수밖에 없는 김호 선수의 모습.
야, 이러면서 3팩토리에다가 지금 command까지 지어주고 있고요. 이러면서 스캔 뿌려줍니다. 김호 선수 지금 리버 확인했어요. 리버 가는 거. 예, 아이디 맞추면 됩니다. 네, 말씀을 좀 해주세요. 이러면서 일단 꼼꼼하게 마인을 박아주곤 있으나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지금 리버가 엇박자거든요. 리버가 엇박자라서 지금 그렇죠. 리버 대비까지 다 해나온 모습에 김호 선수고요. 빨리 observer가 나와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야, 일단 3팩토리에서 지금 세 번째 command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무조건 command를 먹어주려고 하는데 마당! 어! 마당! 야, 근데 dragoon 딱 떴어요 지금. 와, 이거 센스 좋고요. 야, 그래도 지금 3kill, 4kill까지. 야, 이 정도면은 뭐 vulture 두 개로 4kill 했다. 200원 값어치 했고요. 이러면서 속셔, 속셔, 속셔. 지금 속셔 갑니다. 빨리 observer를 뽑아주면서 마인 제거 빨리 해줘야 됩니다. 지금 테란도 지금 3용이 먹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지금 테란이. 야, 이러면서 스캔 뿌려주고요. 이러면서 지금 셔틀 있거든요. 근데 이게 본진으로 들어간다고요? 이거를? Reaver zealot 탄기. 야, 이야, 컨트롤! 박현빈! 오빠 한번 믿어봐! 하면서 지금 근데 잡혔죠? 이러면은 탱크 두 개와 골리앗 한 개 잡은 거거든요. 이러면 좀 손해죠. 이러면 손해긴 한데 토스가 그래도 테크 타주고 있고 게이트는 현재 5게이트고, 이거 잠시만요. 세 번째 멀티가 빠르기 때문에. 근데 양 선수 다 빠르고요. 야, 양 선수 다 지금 치열합니다. Observer 박현빈. 야, probe가 계속해서 pylon을 지어주면서 못 짓게 해주고 있어요 지금. 야, 계속해서 못 짓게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좋습니다. 잘하는데요 양 선수. 야, 이러면서 probe 도망가는 것까지 다 잘라주고 있고 6시 쪽 먹으려고 합니까 지금? 지금 6시 쪽 가져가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야, 이거 또다시 김호 선수 또다시. 야, 야, 이번에는 살았어요.
야, 이러면서 살았어요. 그러면서 스캔 계속해서 뿌려주면서 토스 본진마다 다 뿌렸죠. 지금 본진마다 다 뿌려서 3레이저까지 뿌렸고요. 야, 이거 근데 아비터는 느리지만 지금 게이트를 지금 4게이트가 늘리고요. 무슨 빌드를 할지 박현빈 선수가 한번 뚫을라요 지금? 박현빈 지금 업테라는 차근차근 준비 잘해주고 있고요. 01업이고요. 지금 김호 선수 지금 저그 2명 토스 테란 마지막 주자끼리 싸우고 있습니다. 저그는 2명 남았습니다. 이러면서 6시 먹고, 아 근데 아비터가 너무 느린데요 지금 박현빈. 야, 박현빈 선수가 지금 아비터 너무 느린데요 지금. 야, 이러면서 계속해서 스캔 뿌려주면서 김호 선수 계속해서 vulture로 돌려줍니다. 아, 돌리고 돌리고 하면서 계속 돌려주고 있고요. 박현빈 선수도 지금 dragoon 움직임이 너무 좋은데요 지금. 지금 소수 dragoon 여기 그리고 여기 하면서 여기도 있고요. 와, 지금 박현빈 선수가 움직임이 상당히 뛰어나고 김호 선수도 vulture 플레이 좋고요. 아이고, 성격이 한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한 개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6시 완성됐고요. 셔틀 high templar로 막겠다. 야, high templar 막겠다라는 모습인데 이거 dropship 또 dropship dropship 이거 6시로 가겠다 이거거든요 지금. 야, 근데 이거 포토도 위치 이거 좋아요. 포토 위치도 상당하고요 지금. 야, 이런 거 깨주는 거 좋고요 지금 박현빈 dropship, 김호 선수 dropship 갑니다. 가거든요 이거. 갑니다. Dropship dropship 갑니다. 아이고, 과장님 50개 감사합니다. 당신은 나의 입득 입득 감사합니다. 그래서 전진 배치해주면서 언덕 먹고 6시 6시 견제 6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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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시. 야, 6시 포토 위치 좋고 일단 탱크 두 기가 공격은 오나. 지금 6시 견제 잘해주고 있고요. 여기서 되나요? Dragoon 막으러 와야죠 박현빈 선수도 지금. 야, 이거 어떻게 될지. 일단은 탱크가 너무 소수로 이렇게 전진 배치하는 거는 별로 안 좋거든요 지금. 야, 이러면서 zealot, 이러면서 탱크, 탱크 두 기 잡아줬고 마당에도 보이죠? 이거 흔들어 줍니다 지금 김호 선수가. 근데 이거 탱크 4기나 잃었거든요 지금 벌써. 탱크 많이 잃었어요 생각보다. 이거 갑니까 한번?
아직 배치 안 돼 있거든요, 이거. 어? 오빠 한번 믿어봐. 믿어봐. 막혔죠. 예, 막혔어요. 막혔어요. 일단 한번 막았고, 김호 선수 상당히 잘 막았어요. 아니, 파오니 그거 아이디 빨리 맞추고 그냥 등어 신청해라고 하면 된다니깐요. 마당에도 본진에도 일단 다 막아줬어요. 아, 근데 김호 선수가 지금 실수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지금 너무 없는데 탱크가 6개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함부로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지금 테란이 2업이에요. 지금 테란 2업인데 한번 나옵니다. 다리 쪽에다가 지금 많이 심으면서 오빠 한번 믿어봐 김호 선수 공격가 질러 뒤에 있다. 어? 퉁퉁. 아, 이거 박현빈 선수가 지지 나오면서, 야, 이거 김호 선수가 따내는.